이 베리를 베어먹고 모든 현실과 고통 앞에 올곧게 마주할 테다. 그것이 나의 열정!
뭐? 아, 아니야, 안 돼, 홀리베리 쿠키. 그래서는 안 돼. 끔찍하게 아플 거야. 네가 고통스러워하는 걸 원치 않아. 아, 안 돼! 텅 비었던 마음이 빛으로 가득 찼어.
더 이상 나의 소중한 친구들을 괴롭히는 걸 보고만 있지 않을 거야!
말도 안 돼. 나와 함께하지 않겠다고? 어, 어. 정신을 잃었던 걸까?
엉덩방아찌였어.
홀리베리 쿠키님, 이겨내셨군요.
<laughs> 다들 푹 쉬었어?
<laughs> 네가 지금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 알아? 숨 쉴 수 없을 만큼 괴로운 현실이 끊임없이 몰려들어올 거야. 네 반죽의 생명 가루가 힘을 다할 때까지 끝나지 않는 고통이 네가 소중하게 여긴 모든 걸 산산조각 내버릴 거라고!
네가 그 어떤 말로 흔들어도 나는 더 이상 나태하며 안주하지 않아. 다가오지 않은 현실을 두려워하며 도망치지도 않을 거야. 때론 고통에 쓰러질지라도 난 몇 번이고 다시 앞으로 나아갈 테니까.
어째서, 대체 왜 그런 바보 같은 선택을 하는 거야? 아니, 그럴 수 없어. 보내주지 않을 거야. 넌 단 한 발짝도 여기서 나갈 수 없어! 무시무시한 기운이 몰려들어와! 이터널 슈가 쿠키님의 안식처가 썩어 들어가고 있어요.
달콤한 향기. 기분 나빠.
아, <laughs> 화가 단단히 난 모양인데? 와일드베리맛 쿠키,
네, 홀리베리 쿠키님.
엄호를 부탁해도 될까? 아무리 나라도 혼자서 모든 공격을 막아낼 순 없더라고.
맡겨주십시오.
좋아, 본때를 보여주자! 이터널 슈가 쿠키, 이번엔 내 방패를 부수지 못한 것 같은데?
어째서, 어째서 내 곁을 떠나려는 거야? 마음을 텅 비우면서까지 단 하나라도 잃는 걸 두려워하면서 어째서 고통이 기다리고 있는 현실로 나아가는 건데?
현실에는 분명 고통도 아픔도 있지만 열정과 낭만 또한 항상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걸.
그렇게 쉽게 바스라져 버리는 작은 행복에 만족하겠다고?
이터널 슈가 쿠키, 난 쿠키들을 행복하게 해주고 싶다는 네 마음까지 의심하고 싶지 않아.
열정을 위해서 잠시 쉬어가야 할 때도 있지. 때론 나를 위해 아픈 현실로부터 도망쳐야 할 때도 있어. 당연하잖아. 영웅일지라도 강대한 힘을 지녔을지라도 어떻게 현실 앞에서 단 한 번도 도망치지 않을 수 있겠어.
그 이상 말하지 마.
너야말로 고통 없는 영원한 행복은 없다는 걸 외면하고 있지는 않아? 네 안의 나태를 제대로 마주하는 때가 온다면 어쩌면 정말 서로의 부족함을 채워주는 절반이 될 수 있을지도 모르.
서로의 부족함을 채워주는 절반이라고? 가지마. 어, 가지마. 네가 여기서 나가면 정말 내가 갖고 온 행복이 잘못된 것 같잖아. 나만큼 너를 이해해주는 쿠키도 없었잖니? 나도 이렇게 누군가를 붙잡아 본 적 없어.
미안. 나는 다시 나의 전장으로 돌아가야 해.
<laughs> 그래. 네가 행복을 몇 번이고 놓친다면 나도 몇 번이고 내게 행복을 안겨주면 되는 거야. 너는 여길 떠날 수 없어. 영원히 잼 속에 잠긴 채 내 곁에 있을 테니까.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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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